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오늘은 다 이렇게 78살 갑신생 원숭이띠입니다. 갑신생 원숭이띠들이 올 내년이 조금 건강으로 치는 해고요. 또 올 내년이 또 고비를 넘어야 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봅니다. 이 원숭이띠 자체가 성격이 밝은 사람들이 많고 이분들이 또 그 일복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안에서는 또 안에서대로 일이 많고 형제간에 만나도 또 이분들이 보면 큰아들도 아닌데 큰아들 노릇을 하는 분들이 많고 이분들이 또 큰딸도 아닌데 큰딸 노릇하는, 큰며느리 노릇하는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안에서 밖에서 일복이 터졌다. 이렇게 저는 쪽집게 보살을 이렇게 봅니다. 그런데 올 내년이 어떻게 보면 살얼음 걷고 조금은 건강 쪽에 매진을 해야 되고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하신 분들 정기검진 잘 하시고 나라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건강검진 잘 하시고 기존에 좀 이제 작은 나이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몸관리 이렇게 병원에 가서 좀 하시는 게 좋겠고요. 78이면 내년에는 9수란 말이에요. 그래서 8, 9이 큰 고비가 큰 산을 넘어야 된다. 올해 어떻게 표현을 하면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. 호랑이를 내가 산에를 갔어. 내가 78살 갑신생 원숭이띠야. 내가 산을 갔더니 올해는 호랑이가 있어. 그래서 내가 그 호랑이를 피해서 내년이 또 다른 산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내가 다른 산으로 호랑이를 피해서 또 갔더니 거기에는 더 큰 호랑이가 있더라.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올 내년이 갑작스럽게 내가 몸이 다친다든가 갑작스럽게 뭐 이렇게 이변이 생기고 갑작스럽게 내가 상황이 안 좋은 극한 쪽으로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하고 좀 잘 지냈으면 좋겠고 평상시 좀 주위 사람하고 좀 옆에 사람들하고 안 좋았던, 감정이 안 좋았던 분들 좀 풀어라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가족 간에 좀 엉어리가 있으신 분들도 풀어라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야, 풀어야 내가 마음이 편해서 올 내년이 잘 넘어가고, 풀어야 옆에 있는 사람들도 나를 위해서 웃어주지 않겠습니까? 내가 배려를 해야 그 옆에 있는 사람들, 주변 사람들이, 모든 식구들이 나에게 한마디라도 더 다정다감하게 또 따뜻하게 돌아올 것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그 고생을 엄청 많이 하셨죠. 일복도 많고 뭐 남에게 또 많이 베풀었던 분들, 이제는 안에다 좀 투자를 해라. 밖에서는 물론 내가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인식이 됐지만, 밖에서는 좋은 사람이라고 크게 대우를 받았지만, 실질적으로 이 나이의 원숭이띠들은 안에다는 잘 못하는 그런 성향, 표현을 잘 못하는 성향이 좀 들어있었죠. 그래서 낯간지러워서 못하고 마음속에는 있었지만 낯간지러워서 못했던 거 이제는 내가 좀 베풀고, 돈 안 들잖아요. 자식한테도 문자라도 자손에게 사랑한다, 고맙다, 이렇게 문자를 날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그 옆지기 옆에 있는 신랑 마누라라고 하죠. 좀 손이라도 따뜻하게 잡아주고, 70평생을 내가 살아오면서 어찌 보면은 가장 나에게 지금 마지막까지 옆에 있어 줄 사람이 내 직계 가족이요, 내 옆지기입니다. 그래서 내 마누라, 내 신랑에게 좀 손이라도 따뜻하게 내밀면서 얘기 좀 해주고 손도 한번 잡아줬으면 좋겠다. 내가 말년까지 갈 사람이 옆 사람이기 때문에 옆 사람에게 잘해야 내가 힘들 때 옆 사람이 나를 마이너스 되는 부분을 밀어서 챙겨줄 거고 나를 보듬어 줄 거잖아요. 그래서 옆 사람에게 잘해라, 옆지기에게 잘해라, 마누라에게 잘해라, 서방에게 잘해라. 이방저방 서방이 최고고 이년 저년 집에 있는 기집년이 최고다, 이런 말도 있어요. 그래서 어르신들, 우리가 이렇게 그 유튜브를 하면서 젊은 사람을 많이 하지만 나이 드신 분한테는 많이 안 합니다. 조심스러워서 그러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안 했던 부분인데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쪽집게 무당이 다 이렇게 원숭이띠 70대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지만 그 머니도 내 건강이 받쳐줄 때 그 머니가 필요한 거고요. 내가 사지육신 멀쩡하고 건강할 때 가족도 있는 거고 내가 있는 거니 옆 사람에게 잘하고 가족에게 잘하고 밖에 많이 베풀었지만 이제는 안으로 다 끌어들여서 그 남은 기운을 안으로 끌어들여서 올 내년이 별탈 없고 근심 걱정 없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내실을 다져라 하고 쪽집게 보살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약간의 그 곤란한 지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. 내 입 실수로 인해서 내가 구설에 탈 수 있고 가족 간에 또 이렇게 불화가 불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화나는 부분이 있더라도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말을 좀 함부로 하거나 하지 마시고 양보를 하시면 아, 우리 집 어르신이 달라졌다 하면서 며느리나 아들이 더 나에게 잘하지 않을까. 그래서 안으로 품어라. 품어야 올 내년이 편안하고 올 내년이 건강해야 또 80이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다 하고 오늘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